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64에서 65쪽 세 자릿수에 두 자릿수를 곱해볼까요? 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한 사람이 하루에 물을 287리터 사용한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오늘은 24명이 하루에 사용하는 물의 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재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일단 우리 곱셈이라고 하는 것은 더하는 것을 반복하는 거라고 이야기했죠? 결국 287을 24번 더하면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 또 수학은 모르는 것이 나오면 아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선생님이 이야기했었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기억을 떠올려 본다면 지난 시간에 287 곱하기 20, 20명이 하는 것까지는 공부했죠. 그러면 24명은 20명 더하기 4명이니까 요거는 우리 알고 있으니까 요만큼만 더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네요. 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네, 24명은 20명 287 곱하기 20 한 거만큼에다가 4명 걸 더 더하면 될 거예요. 우리 요거 알죠? 네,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요거는 3학년 때 배웠어요. 더하기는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이 문제 풀 수 있을 건데요. 한번 봅시다. 287 곱하기 20 먼저 해보면요. 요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죠? 네. 요거는 287 곱하기 2 한 것을 다시 10배 한 것과 같아서 0 빼고 0이 없다고 생각하고 계산한 다음에 287 곱하기 2 해서 2, 7에 14, 2, 8에 16에서 1 있으니까 7, 2, 2는 4, 1, 574인데 10배 한 거니까 0을 하나 더 붙여준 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5740 됐었어요. 그리고 287 곱하기 4는 우리 할 수 있으니까 해볼게요. 287 곱하기 4, 4, 7에 28, 4, 8에 32 하려고 했는데 2 있으니까 34, 4, 2, 8 하려고 했는데 3 있으니까 11. 그래서 이건 1148 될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287 곱하기 24는 287 곱하기 20인 5740에다가 287 곱하기 4인 1148을 더한 것과 같죠. 그러면 요것도 세로셈으로 한번 더해 볼까요? 5740에다가 1148을 더하면 0, 8은 8, 4 더하기 4, 8, 7 더하기 1, 8, 5 더하기 1, 6. 네, 6888 될 거예요. 그렇다면 요걸 우리 세로 곱셈식으로 계산하는 방법은 없을까? 요걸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네, 287 곱하기 20은 5740이었고요. 287 곱하기 4는 1148이었어요. 요걸 세로셈으로 해본다면 287 곱하기 24에서 앞에 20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우리 1148 나오죠. 요렇게 가리고. 그리고 나서 요거를 합쳐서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여기 0 있을 때 0 그대로 내려왔어요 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그것처럼 여기 0이라고 생각하고 0 내리고요. 여기 이렇게 해서 네, 287 곱하기 2 한 거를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합체 더하는 거죠. 이렇게 더하면 6888 될 거예요. 이해 가세요? 자, 우리 그러면 교과서 65쪽을 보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65쪽에 보면요. 150 곱하기 36을 계산해 보도록 되어 있는데요. 일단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것은 36을 두 개로 구분할 수 있죠. 30 더하기 6으로 구분할 수 있어서 이거는 150 곱하기 30에다가 150 곱하기 6 한 걸 두 개를 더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일단 150 곱하기 30 해봅시다. 150 곱하기 30 해보면 요거는 0이 없다고 생각하고 0이 두 개 다 없다고 생각하고 15 곱하기 3 먼저 계산해보면 5, 3, 15, 3, 1은 3, 1에서 45인데 0이 두 개에서 4500 될 거고요. 150 곱하기 6은 150 곱하기 6은 6, 0은 0, 6, 5, 30, 6, 1은 6인데 3 있으니까 900 되겠네요. 900. 결국은 150 곱하기 36은 4500 더하기 900 될 거고요. 4500에다가 900을 더하면 0, 0, 4, 1, 5400 되겠죠. 요거를 세로식으로 한번 해보자는 얘기예요. 자, 150 곱하기 36은 일단 36이 30 더하기 6이니까 처음에 요거 30이 없다고 생각하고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6, 0은 0, 6, 5, 30, 6, 1은 6 했는데 여기 3 있었으니까 9 해서 요렇게만 보면 150 곱하기 6 계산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6이 없다고 생각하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150 곱하기 3이에요. 그러면 3, 0은 0, 3, 5, 15, 3, 1은 3 했는데 여기 1 있으니까 45 라고 되겠죠. 여기는 결국 150 곱하기 3을 했는데 이 3이 진짜 3이었냐? 아니더라. 30이었더라. 라고 해서 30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나중에 0 붙여주는 거 생각해서 자리를 비워두는 거예요. 여기가 0 이렇게 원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더해주는 거예요. 0 더하기 0은 0, 0 더하기 0은 0, 9 더하기 5는 14, 1 더하기 4는 5 해서 5400이 나오는 거죠. 계산하는 방법 이해 가시나요? 네, 각각 없는 것처럼 3이 없는 것처럼 6이 없는 것처럼 계산한 후에 세로식을 같이 써서 더해줬어요. 선생님이랑 몇 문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224 곱하기 32예요. 우리 가로로 계산하기는 조금 복잡하니까 선생님이 세로로 써서 계산해 봅시다. 224 곱하기 32인데요. 일단 요 3이 없다고 생각하고, 네, 2, 4, 8, 2는 4, 2는 4 해서 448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요 2가 없다고 생각하고 3, 4, 12. 요 3 밑에 쓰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 뒤에다 쓰면 안 되고요. 꼭 요 자리 밑에다가. 그 다음에 3, 2, 6 했는데 여기 아까 1 있었죠. 그러니까 7, 3, 2, 6 해서 더해주면 8, 6, 1, 7. 그래서 7168이 될 거예요. 자, 651 곱하기 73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7이 없다고 생각하고 3, 1은 3, 5, 3, 15, 3, 6, 18에 1 있으니까 19. 그리고 나서 7이 없다고 생각하고 7, 1은 7, 7, 5, 35, 7, 6에 42 쓰려고 했는데 여기 3 있죠? 그러니까 45 해서 3, 1, 5, 7, 4 해서 47,523 되겠죠. 이 두 개 생각해 봤을 때 다시 정리해보면 이 448은 224 곱하기 2였고요. 이 6720 여기 0 있는 거라고 했죠? 있는 거랑 같은 거. 그래서 이건 224 곱하기 30이랑 같았어요. 여기도 651 곱하기 3이었고요. 0 있는 거랑 마찬가지라서 651 곱하기 70이었어요. 계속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두 개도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없다고 생각하고 2가 없다고 생각하고, 자, 95, 45, 99, 81인데 4 있었으니까 5, 94, 36인데 8 있었으니까 44 되겠죠. 그리고 나서 2 없다고 생각하고, 9 없다고 생각해서 2만 남기고 5, 2, 10, 2, 9, 18인데 1 있으니까 9, 2, 4, 8인데 1 있으니까 또 9 더해주면 5, 5, 3, 1, 4 해서 14,355가 될 거예요. 여기는 4450은 495 곱하기 9 한 것과 같고요. 여기 9900은 495 곱하기 20 한 것과 같았죠? 자, 마지막입니다. 689 곱하기 58이에요. 그러면 일단 앞에 5 없다고 생각하고 98에 72, 88에 64 쓰려고 봤더니 7이 있어요. 그러면 71. 6, 8, 6에 48 쓰려고 봤더니 또 7이 있어요. 그러면 55. 이번에는 이쪽 8이 없다고 생각하고 9, 5, 45, 5, 8에 40 쓰려고 봤더니 4 있으니까 4, 6, 5, 30 쓰려고 했더니 또 4 있어요. 그러면 4 해서 더해주면 2, 6, 9, 9, 3 해서 39,962가 되겠죠. 요거 다시 생각해보면 이 5512는 689 곱하기 8이었고요.
그리고 요 34,450은 689 곱하기 50을 한 것과 같은 값이었어요. 처음에는 계산하는 방법이 조금 헷갈렸던 친구들도요, 계속 이렇게 문제를 보다 보니까 같은 패턴이 이어지는 것들 볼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선생님이 푸는 걸 아무리 봐도 여러분이 풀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연습해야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학 익힘책 40쪽, 41쪽을 통해서요, 여러분의 실력을 좀 더 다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